안녕하십니까, 부사티비의 부사입니다. 요번에 같이 보실 제품은 아카데미 과학의 사사오 오토 마그넘입니다. 제가 그 기존의 제품들은 하나씩 올렸는데 아직 못 올린 제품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천천히 기다리시면 하나씩 올려드릴 테니까 예전 추억을 같이 회상을 하면서, 아, 그때는 이런 제품도 있었지, 우리가 가지고 놀았지, 뭐 그런 거를 공감하기 위해서 제가 올리는 거지, 뭐 다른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런 거니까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초판 제품이 아니고 그 다음 버전입니다. 이게 박스 아트가 원래 요 박스 아트가 아니고 저 바닥이 무슨 옛날 그 저 대리석 바닥도 아니고 하여튼 바닥, 바닥 표면이 뭐 하여튼 있는데 거기 배경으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게 이제 초기형 제품이고 요게 그 다음 박스 아트입니다. 근데 대부분 요걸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요게 구십 년도 제품들이 요렇게 거의 대부분 나왔거든요. 아무튼 제품을 살펴보자면 이 박스가 좀 오래되어서 상태가 좀 안 좋은데 <clears throat> 가격이 육천 원입니다. 그게 뭐 제조일을 보니까 구십사 년 삼월이네요. 그래도 이십 년이 지났죠. 뭐 삼십 년까지는 아직 안 됐는데, 요거 구형 초기형 박스 아트도 있는데 그건 다음에 제가, 어, 찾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구십사 년식 제품을 예, 같이 보는 걸로. 이게 하이 파워 연발 핸드건 시리즈 넘버 파이브입니다. 사사오 오토 마그넘. 아무튼 이게 여기 보면 각인이 있어요. 이 각인이 진짜 초기형 제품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한번 봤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없어요. 저 딱 초기형 제품만 잠깐 놨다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새로운 에어 시스템으로 발사된 new 모델 핸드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면 실제 총 중량감을 거의 맞춘 메탈 웨이트, 요거는 좀 말이 안 되고요. 여전히 그냥 이제 뭐 요런 제품 좀 무겁다 이런 걸 강조하기 위해서는 거지. 여기 보면 주의 십팔 세 이하 어린이는 절대 휴대하거나 사용하지 말 것. 근데 하지만 그 당시 어린이들이 이걸 많이 가지고 놀았습니다. 많이 가지고 놀았고, 뭐 그래도 특별히 뭐 안전사고 같은 거 없었습니다. 그때는. 아무튼 이게 원판이 이게 마루이 건지 엘에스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본 제품입니다. 저도 갑자기 이거를 꺼잡아내다 보니까 모르겠는데 마루이에서도 이 제품이 나왔거든요. 아무튼 둘 중에 하나겠죠 뭐. 또 그거 가지고 뭐 이게 원판이 어디다 저기다 뭐 싸울 필요도 없고, 아무튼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각인이 오래 있네요. 반대쪽은 이렇게 자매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람에게 발사금지, 아카데미 소총, 엠십육 소총이죠. 그 다음에 엠피파이브 자동 소총이고, 역시나 뭐 엠 이공삼 유탄 발사기, 다 예전에 많이 가지고 놀았던 제품들입니다. 추억이 가득한 제품들. 박스를 보면 여기 보면 휴대하, 휴대하고 다니지 말 것. 근데 이거 구십 년대에는 애들 전쟁놀이 많이 한다고 많이 가지고 놀았거든요. 길거리 돌아다녀도 뭐 경찰 아저씨가 봐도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에는 길거리에서 뭐 총싸움하고 하면 사람들이 뭐 신고하고 하겠지만 예전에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뭐 포금탄 놀이도 하고 뭐 콩알탄도 던지고 뭐 구-, 군데군데 뭐 분수놀이 하고 뭐 그랬습니다. 불장난도 많이 하고 지불놀이도 많이 하고 놀았는데 요즘에는 그런 거 함부로 하면 또 무조건 신고하니까 그런 게 문제입니다. 세상이 너무 삭막해졌어요. 예전엔 다 생각해보면 지금 어른들 옛날에 다 그래 놀았는데 지금 아이들한테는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때 아이들은 뭐, 뭐 안전하게 놀지도 못하게 막 하는 것도 없었으면서 지금 와서 아이들한테 뭐 이래저래 하라, 그것도 좀 모순인 것 같습니다. 그 대신 뭐 세상이 그만큼 발전했으니까 안전에 더 신경을 쓰는 게 당연하긴 당연하겠죠. 실, 실물이랑 다르기 때문에 법에 접촉되지 않는다고 적혀 있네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이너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것도 이제 아카데미 자체 개발해 가지고 나온 음, 이너폼입니다. 원래는 이게 아니고 어, 일본 제품하고 똑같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 여기 따로 비비탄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 제품이, 그 제품을 다음에 찾았을 때 그 제품을 설명하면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제품만 보는 걸로. 아무튼 여기 보면 아까 전에 여기 마크가 있었잖아요. 근데 요건 없습니다. 그거는 진짜 극초판만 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런 각인들은 똑같이 생겼어요. 저는 이 총을 당시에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뭐 우주인 총 같이 생겼잖아요. 뭐 스타워즈에 나오는 우주인 총 같이 생겼고 총도 너무 컸어요. 이게 이 보면 총이 엄청 커요. 베레타 이런 거보다 훨씬 큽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한테는 크게 인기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제품이 좀 구하기 힘들다 보니까 가격이 상당히 고가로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귀해졌다는 거죠. 세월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거의 뭐 초판 같은 경우는 삼십 년 이상이 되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뭐 거의 삼십 년이 다 되어 가니까 삼십 년 전 제품을 뭐 쉽게 구할 수 있는다는 거는 뭐 쉽지가 않으니까, 부동산을 따지면 뭐 삼십 년 전에 아파트 가격 얼마 했겠습니까? 서울의 아파트 가격 얼마 하지도 않았을 건데, 하지만 그 당시에 얼마 안 해도 우리는 구입할 수 없는 가격이었죠. 근데 상대적으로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그겠죠. 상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좌우 접합식으로 이렇게 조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부에는 이렇게 라인도 이렇게 있고, 앞쪽에도 가늠쇠도 이렇게 생겼고, 뭐 총 생김새는 단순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좀 까끌까끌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쪽에만 이렇게 그립이 박혀져 있고, 요 탄창 멈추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작동하지 않고 이것도 다 몰드입니다. 다 몰드고, 그냥 봤을 때는 아, 예전에 이런 총이 있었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내부를 보면 이렇게 제품들이 들어 있습니다. 부품들이. 근데 여기 밑에 보면 당시에 광고지가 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구십삼 년도 광고지네요. 이 제품이 구십사 년도 제품이니까 아마 같이 쓰는 것 같습니다. 잠깐 살펴보자면 이렇게 이제 카트리지 방식이라고 해서 사사 마그넘이 육천오백 원에 팔고 있었네요. 그 다음에 더블 액션이 가능한 엠 오구공육도 있고, 여기 기본적인 부품들 다 부품을 팔았습니다. 이 러너 하나하나 다 팔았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팔고, 우지도 따로따로 팔고 다 팔았습니다. 글록 이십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유탄 발사기가 이만 팔천 원이고, 엠십육이 이만 원이고, 이때만 해도 다 이 구버전입니다. 엘에스 카피 버전이라서 마루이 카피 버전이 아니고 다 엘에스 카피 버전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통 완성품 같은 경우는 칠천 원 정도 하고, 뭐 조립식 같은 경우는 뭐 육천 원, 이렇게 이것도 육천 원이고, 마그넘이 조금 더 비쌌네요. 육천오백 원. 그 다음에 여기 엠피케이랑 엠피파이브 이렇게 보통 이만 원 정도. 구십삼 년도에 이만 원도 큰 돈이죠. 이게 이것도 뭐 학창시절 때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그게 아닙니다. 명절이나 돼야지만 하나씩 구입해서 가지고 놀고, 뭐 백 원, 이백 원, 뭐 오백 원 벌어가지고는 하루 택도 없죠. 뭐 병 팔아가지고 뭐 콜라병 그게 돈이 좀 되었습니다. 병콜라, 그 일 리터짜리 병콜라 그게 좀 비쌌는데 그런 거 몇 개 주워 팔면 그나마 조금 돈을 빨리 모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컴뱃 라이트도 있습니다. 어, 보안경은 있었지만 그 당시 아이들은 보안경을 쓰지 않았어요. 그래도 뭐 큰 사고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잣집 아이들만 가지고 놀았다는 전설의 엘 팔십오 전동건. 이거는 가격이 구만 팔천 원이에요. 구만 팔천 원이면 뭐 당시에 십만 원이면 진짜 엄청난 돈이기 때문에 지금 백만 원, 백만 원 정도로 느껴지네요. 당시에 구만 팔천 원이면 최소 지금 백만 원 이상급. 그만큼 넘사벽이라고 볼 수 있죠. 학생들한테 백만 원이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음, 또 이렇게 건벨트도 있었는데 저는 이건 한 번도 구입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 완성품 엠십육, 완성품은 마루이 카피 버전입니다. 이게 완성품이 유일하게 마루이 카피 버전이고, 엠십육이나 뭐 기존의 조립식들은 이런 거, 요것들도 다 엘에스 카피 버전이고, 여기 보면 또 모터가 있죠. 요때 당시에 이게 사가미 모터 들어가가지고 고장이 별로 없었던 거 기억납니다. 나중에 아카데미 똥모터가 들어가서 조금 하자가 좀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뭐 디럭스 탱크에서 이게 몇 기 들어간 고급 비비탄이었습니다. 요것도 요즘에는 보기 힘들어요. 요것도 옛날에 많이 구입했죠. 주머니 뚫고 다니면서 저 주둥이로 비비탄을 넣고, 근데 요 추억의 비비탄 통 요거 생각납니다. 아무튼 설명서 보기 전에 대충 이렇게 봤고, 여기 보면 피스톤이 들어있습니다. 피스톤이 들어있고 이너 배럴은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처음 나온 게 천구백팔십팔 년이라고 적혀있네요. 천구백팔십팔 년 보이십니까 이게? 그럼 초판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나왔다는 거죠. 이게 이제 탄창 하부의 부품이고, 요거는 아마 뒤쪽 부품인가 안쪽 부품. 저도 이거 만든 지가 오래되어 가지고 기억이 없습니다. 하도 오래되어 가지고.
아무튼 탄창 스프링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그립이 한쪽, 한쪽에 여기 들어있네요. 그립이 한쪽 들어있고 실탄창이 여기 기다랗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일반 우리 다른 실탄창보다 길이가 크고 길고 커요. 아무래도 총이 크다 보니까. 여기 구리스랑 이제 고무 바킹, 피스톤 고무 바킹하고 그다음에 접착제, 에이비에스 접착제가 들어있네요. 요거는 일반 접착제가 아니고 에이비에스 전용이라서 에이비에스 수지로 만들어 갖고 좀 단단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뭐 또 돌아다니는 부품들인데 이거 다 안쪽에 다 끼운 제품들입니다. 여기도 조그만한 뭐 스프링이 하나 들어있네요. 소량의 비비탄 들어있는데 역시나 이런 데 보면 찌꺼기들이 많이 묻어있죠. 이런 거를 쓰면 이제 바렐을 기스가 냅니다. 바렐에 기스가 상처가 나다 보니까 이제 똑바로 안 날아가죠. 자꾸 상처를 내다 보면. 그래서 예전에는 비비탄 기술이 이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천구백팔십팔 년도라고 적혀있네요. 뭐 제품은 부품이 따로 뭐 많은 거 없습니다. 이거 이 무게 추가, 이게 엄청 무거워요. 굴빵한 게 하나 들어있거든요. 이게 엄청 무겁고 작은 거 하나 더 있고, 그 다음 메인 파워 스프링, 이게 메인 파워 스프링입니다. 그리고 요 안에 보면 쪼매난 피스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있고, 뭐 그립에 들어가는 뭐 그런 거겠죠. 여기, 여기도 보면 아카데미 당시에 음, 띠지가 이래 있습니다. 요게, 요게 보인다면 그 제품들은 좀 오래된 제품들입니다. 그 뒤로는 이게 다 사라졌거든요. 그리고 타겟도 들어있습니다. 타겟트가 들어있고, 뭐 당시에 그 이건 뭐 자주 봤기 때문에 뭐 다양한 뭐 점포들 이름도 있고, 타겟트는 뭐 여러 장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타겟팅도 있고, 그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이것도 이제 타겟 접어가지고 박스 구멍 뚫어가지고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옛날에 들어있고, 이게 이제 설명서입니다. 메인 설명서. 대상 연령은 십팔 세입니다. 당시에는 십팔 세를 기준으로 많이 잡았더라고요. 아까 말했듯이 구형 초, 초기형 제품이 요 박스 아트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이거 저 학교 바닥이 이런 식으로 된 거 많았거든요. 복도나 뭐 현관 그런데 보면 이런 재질로 되어 있었는데 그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찍어 놓은 걸로 보이네요.
사용하는 공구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네, 부품도가 이렇습니다. 뭐 부품이 그래 많지 않기 때문에 조립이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다만 이제 꼬맹이들이 만들려고 하면 좀 힘들었죠. 대부분 꼬맹이들이 많이 구입을 했으니까. 요거는 여기 보면 꼬마 친구 여기 있네요. 아카데미 친구가 설명서 잘 읽고 조립하라고 딱 하고, 바렐. 이 당시에는 hop-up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총알이 똑바로 날아가게 하려면 hop-up 개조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요거는 이제 일반 고무기 때문에 그냥 지 맘대로 휘어요. 일로 갔다 절로 갔다 막 휘고, hop-up 개념이 없던 시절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그 피스톤에 그리스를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슬라이드 조립을 이렇게 하네요. 실린더 스프링 여기 들어있고, 그 다음에 보면 이게 발사 부분을 이렇게 끼우고 내부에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저기 보면 무게 주역이 하나 들어가네요. 여기 큰 거 하나 들어가고 여기 하나 들어가고, 이거 두 개가 실제와 같은 중량감을 낼 수는 없죠. 말도 안 되는 그거고, 아무튼 기본적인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무, 무게를 주기 위해서. 근데 왜 이거 당시 꼬맹이 시절 때 이걸 만졌을 때는 총이 그래 크고 무거웠던지 아무튼 그때 생각이 나네요. 저는 이 제품을 당시에 좀 늦게 구입했거든요. 아무튼 그, 그 당시 생각하면 그때는 손이 아무래도 좀 더 작았으니까 아무래도 많이 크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안전장치가 여기 달려 있어요. 이렇게 여기 아래 위로 움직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립을 꼽아주고, 분명히 여기 그립에 보면 이 각인 마크가 있는데 이게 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뭐 라이센스 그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여기 보면 이제 당시에 인기 많았던 콜트 제품이랑 뭐 피 월터 제품도 있고 뭐 이래 있네요. 루거도 있고, 여기 보면 또 슬라이드 위에다가 뭐 이것도 그냥 붙입니다. 이거 피 볼트가 아니고 그냥 꼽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제 비비탄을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탄창에다가 장착을 하고, 요 녀석이 요걸 잡아줍니다. 이게 여기 걸리게 되어 있거든요. 끝까지 당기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늠자 가늠쇠, 뭐 이 정도만 해도 뭐 나중에 군대 갔을 때 조준하는 방법을 알 수 있으니까, 당시에는 이런 게 참 아이들이 많이 가지고 놀았는데 요즘에는 안전 때문에 그렇고, 여기는 또 십사 세라고 적혀있는데 아까 전에는 분명히 십팔 세라고 적혀있는데 여기 왜 또 십사 세라고 적혀있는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장전은 여기 뒤쪽에 요거를 잡고 뒤로 당기면 되거든요. 얘가 뒤로 왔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타겟 조립 방법은 아까 전에 요 녀석, 요 녀석은 이렇게 안에 뜯어내고 타겟을 양쪽에 끼운 다음에 이 박스, 이 박스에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여기 뒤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장착을 하고 이랬는데, 이렇게 하던 아이들도 있고 굳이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일반 라면 박스를 주워서 가지고 놀았던 기억도 납니다. 여기 보면 또 안전주의사항도 이제 적혀 있습니다. 잘못된 사용 방법, 개조에 의한 고장이나 사고에 대한 대해서는 당사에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게 뭐든 집에 뭐 칼도 있고 뭐 많잖아요. 망치도 있고, 그것도 뭐 사용하기 나름이지 그 제품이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문제지. 이게 무슨 일이든 사고를 친 사람을 족치면 됩니다. 제품은 안전하게 가지고 놀라고 만들어 놨는데 이걸 뭐 사람을 쏘고 이러면 그 사람을 처벌을 해야 되는 거지. 이, 이게 뭐 분명 여기도 안전주의사항 다 적혀 있는데 왜 머리가 달린 사람들이 그런 헛짓거리를 하는지. 그래가지고 국내 그 에어건 산업이 많이 죽었죠. 자꾸 무슨 사건 사고 터지니까. 예, 아무튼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이게 해, 해외 수출이 많이 됐으면 외화도 많이 벌었을 거고 한데, 우리나라 에어건 산업도 많이 발전했을 거고 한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국내는 좀 많이 위축이 되어서 예전에 그 많던 업체들이 다 사라졌거든요. 아무튼 오늘은 아카데미 오토 마그남 살펴봤습니다. 예, 생각나시죠? 요 색깔이 요 좀 시부르둥둥한 게 요게 이제 당시 칼라 파트입니다. 왜냐하면 완전 까만색으로 하면 또 실제 총으로 또 오인할 수도 있고 하니까 당시에는 요 칼라 파트를 요걸로 사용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제품 추억이 있는 분들에게는 아, 옛날에 나도 이 제품을 만들었었는데 그런 생각도 나실 겁니다. 오늘은 또 추억의 올드건 사사오 오토 마그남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